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음, 오늘은 똑같은 상황에서도 어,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하는 마음 자세에 따라서 동일한 상황이 다르게 어, 풀이될 수 있다 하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 언론을 보면은 그 신생아 그가 숫자가 좀 적다. 새로 태어나는 아이들이 적다. 또 그 아이들이 그 출생하는 그 숫자가 줄어들게 돼서 그 어린아이들을 교육하는 교육시설이 남아돌게 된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죠. 올해만 해도 어, 대학 입시를 위한 수능시험에 응시하는 학생들의 숫자가 줄었다고 어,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와 함께 맞물려서 나오는 이야기가 있죠. 어, 아이들이 새로 태어나지 않으니까 그러면은 어, 전체 인구비를 따졌을 때 어, 나이가 많은 국민의 숫자가 그 비중이 더 어, 큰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조심성 없는 언론이나 그리고 어, 생각이 깊지 않은 그런 정부에서 대뜸 그 이야기를 하죠. 음, 노인 인구가 많아서 걱정이다. 이렇게 되면 어, 언제 아이들이 태어날지 생각해 보지 않고 오래전부터 태어나서 그냥 살아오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이 죄가 되는가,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어, 사람이 장수한다 하는 것은 어, 여러분들도 다 그 학창시절에 배워서 알듯이 어, 우수하기 때문에 오래 사는 것이라고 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어, 나이 많은 국민이, 그러니까 좀 더 오래 사는 그런 국민이 많다. 그 이야기는 우수한 국민이 많다 하는 뜻도 됩니다. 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또 신체적인 어떤 도전을, 공격을 받으면서 그것을 이겨내고 어, 오랫동안 사는 그 장수하는 사람들, 그런 국민들은 살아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고 더 이상 돈을 벌지 않는 어, 경제적 인구가 아닌 상태로 살아가기 때문에 나쁜 것이 아니고, 또 그들이 어, 병이 들기도 하고 어, 상대적으로 좀 약해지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어, 의료비를 많이 그 산출하게 하는 그러한 인구여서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그리고 언론은 아주 쉽게 아이들이 적게 태어나고 나이 든 사람들은 오래 살고 그러니 이거 참 큰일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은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그, 어, 말 버릇에 따르면 이것은 구조적인 문제이겠죠. 구조적인 문제라는 것은 처음부터 어떤 구조가 잘못돼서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결코 어, 구조적 문제가 아니죠. 어, 아주 쉽게 이야기해서 시대가 바뀐 겁니다. 지금과 같은 시대가 된 것이죠. 어, 그런데 그것을 아이들은 적게 태어나고 노인 인구는 늘어나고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인구 문제에 있어서 대한민국은 이제 재앙을 어, 맞이한 것이나 마찬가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노인 인구는 갑자기 생산된 것이 아니죠. 원래 있던 국민이 노인으로서 살아가고 있을 뿐이고, 그리고 아이들이 적게 태어나는 것도 그렇게 깜짝 놀라면서 큰일이 난 듯이 요란을 떨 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변하기 마련이고 모든 것은 바뀌어 갑니다. 사실은 매일매일이 다른 것이지요. 그래서 아이들이 적게 태어난다. 어, 가능하면 어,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면 좋겠죠. 그러나 우리나라는 이미 인구 과잉입니다. 그것을 생각해 본다면 그것을 가지고 어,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는 것이 좋은 일이다. 또 어, 사람들의 인식이 어, 아이들이 태어나는 것을 축하해주고 같이 기뻐해주고 하는 그러한 분위기인 것은 좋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정부가 나서서 어, 출산을 장려하겠다. 그렇게 하는 것이 꼭 그 길밖에 없는가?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문제라고 어, 하겠습니다.
어, 현재 우리 국민 가운데 육십 대, 한 칠십 대 그 정도도 상당히 건강 상태가 좋고 무엇보다도, 어, 정신적인 그 두뇌 능력이 우수합니다. 그렇게 보이죠. 그런데 그 국민들이 특별히 하는 일이 없습니다. 항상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마치 힘을 쓰는 일을 하는 사람이 더 잘하는 것처럼 그런 사람을 채용하는 것이, 어, 기업주로서는 이익인 것처럼 그렇게 깊이 생각 안 하고 그렇게 결정해 버리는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나이가 든 사람은 흠이 있는 사람이다. 혹시 그런 선입견이 있는 것은 아닌지 어, 돌이켜보면, 어, 나이 든 국민들이 더 일을 잘한다고 볼 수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나이가 많은, 어, 그 육십, 칠십 대 국민들이, 어, 취업을 하려고 하면, 어, 정부에서 그런 것을 권장하고 있기도 하죠. 그런데 주로 정말 이십 대, 어, 청년들이 잘할 수 있는 그런, 어, 힘을 쓰는 잡다한 일들, 그런 데에만 사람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 든 사람들은 경력도 있고 전문성도 있습니다. 그들이, 어, 공무원으로 친다면 아주 오래 쌓인 호봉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그 똑같은 최저임금을 받더라도 문제는 그들에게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어, 사람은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고 그 발휘한 능력으로, 어, 이 나라에 기여하는 그러한 일을 하고 싶어 한다 하는 것을 정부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 유능한 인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인력을 활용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항상 좀 아쉽게 생각하는 것이, 어, 그 정정하고 그리고, 어, 충분히 경험을 쌓아서 이제는 아주 익을 대로 익은 그러한 노인 인구의 능력, 그것을 단순 노무에 쓰지 말고 그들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에서, 어, 쓸 수 있도록 그러한 길을 마련하면, 어, 정부에서는 경제 인구의 층을, 어, 몇십 년을 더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신생아가 적게 태어난다 하는 것을 가지고 노인을 마치 어, 쓸모없고 또 소비만 하는 인구처럼 동시에 어, 신생아가 적게 태어나는 데 대한 책임을 오래 사는 사람들에게 돌리는 듯한 그러한 풍조, 그리고 어, 공무원들도 그런 인식을 드러낼 때가 있죠. 그런데 이것은 어, 정말 어, 잔에 우유가 반이 있을 때 우유가 반만 남았다, 혹은 우유가 반이나 남았다 하는 그것을 넘어서는 어, 사고방식의 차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 정치적 신념이 어떻다 하는 것으로 달라질 문제가 아닙니다. 단지 효율성과 사실을 사실로 보면서 눈앞에 있는 문제를 어, 잘 해결하는 능력의 문제인 것이죠. 그러한 능력은 선입견 없이 바라볼 때 어, 그러한 능력이 발휘되고, 우리 앞에 나타나는 문제들 가운데 상당수는 그것이 머리 아픈 문제가 아니라 새로운 국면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이 나아가는 어, 그런 의미에서 어, 기회 또는 변화의 시기, 이렇게 다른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신생아와 노인 인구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어, 이러한 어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하는 것은 문제 풀기를 즐겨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 활기차게 인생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은 모든 것이 어, 조금은 의욕을 느끼고 내 손으로 처리할 수 있다 하는 즐거움도 느끼고 하는 것이듯이, 어, 우리나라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결국은 보기에 따라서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다 하는 이야기를 해둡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눈앞에 있는 많은 일들, 그것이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어, 단순한 어떤 관심일 수도 있고 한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주인이다, 내가 잘할 수 있다 하는 마음가짐으로 어, 적극적으로 다가서서 풀어보려고 노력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어, 이 나라에서 어, 우리 국민들 각자가 꼭 일정한 지위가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내가 주인이구나 하는 것을 몸소 체험할 수 있을 것이고, 어, 그것을 그 공무원들 같은 경우에는 어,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한다든지 하는 쪽으로 그 효과를 직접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겨울이면 안 그래도 조금 그 저조한 그러한 기분이 들 수 있는데 어, 생각하기 나름이다. 그리고 세상에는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만큼 역동적인 삶이 나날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다 어, 하는 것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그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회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